안녕하세요. FIFAKalu 에피소드 어, 네 번째죠. 네 번째를 맞아서 시즌 매치를 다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시즌 매치를 준비한 이유는 일단 다른 이유는 크게 없고 시즌 매치도 올려달라고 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시즌 매치를 준비를 했습니다.
Just thinking of Chelsea in that twenty thirteen fourteen season when uh, Mourinho came back.
시즌 매치라고 크게 틀린 건 없는 것 같아요.
Diego Costa. And hits it. The player gets in the way, in with a chance.
오랜만에 녹음하네요. 네, 태클 좋았죠? 나이스 패스. 어, 나이스 슛.
Great stop.
어.
And it'll go into the middle now.
센터링 먹혔다. 오, 살았네요.
Oscar.
어, 이 유저는 패스가 조금 좋았어요.
Tackle is strong.
네. 저 같은 경우는 개인기 유저라서
Benzema. France with Benzema very much to the fore. Got to the quarterfinals of the World Cup.
나이스로죠. 라보나 페이크, 룰렛, scoop turn, 슈팅, 나이스.
Chance for it. Here's the chance.
와, 호날두 괜찮았네.
Keeper got a touch, but he couldn't keep it out.
시즌 매치 두 번째로 준비한 팀은 레알 마드리드죠. 네, 좋은 팀 위주로 이렇게 안 좋은 팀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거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He's got everything, this locker, Cristiano Ronaldo, and goal scoring is the hardest thing in the game, and he does it in Eden Hazard.
지금 바르셀로나가 첫 번째였고 두 번째 레알 마드리드, 세 번째는
Belgium very much a team, and the individual strong challenge there.
어떤 팀이 될지는 모르겠고
Intervening here is the official Li Yunfan.
어, 다음, 다음 에피소드는 이제 얼티입니다. 원래 주로 하는 게 얼티기 때문에 요청에 의해 준비한 영상들이 많기 때문에
On to Ronaldo.
마, 많은 게 아니라 항상 그렇게 해왔으니까.
It's a good chance now to cross.
네. 나이스 룰렛. 아, 패널이죠. 오케이.
Oh, penalty. No question.
이번 잡 같은 경우는 룰렛이 십사보다 조금 더 부드럽게 나간다고 해야 될까요? 네, 조금 더 부드럽게 룰렛이 되는 그런,
Genuine attempt to go for the ball. Didn't look comfortable going into it, and it was a definite foul.
그런 뭐라 그러죠? 그런 모션? 네. 그전 룰렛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게 룰렛이 되는 그런 모션이 있어요. 어, 개인기를 많이 쓰신 분들이라면 어? 룰렛이 예전보다 조금 더 빠르네? 라고 바로 느끼셨을 거예요. 어, 뭐 스킬 다섯 개, 네 개, 세 개 이렇게 가려서 빠른 게 아니라 그 전보단, 아, 호날두 좋았죠. 그 전보다는 확실히 빨라졌고, 그래서 룰렛이라는 개인기가 조금 유용하게 써지는 것 같아요.
Cristiano Ronaldo. Karim Benzema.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저 같은 경우도 보시면 룰렛을 많이 쓰죠. 네, 딱 쓸 때. 아, 개인기 좋죠. 슈팅!
Here's the shot. And Courtois.
로드리게, 아, 네, 브라질 월드컵에서 로드리게스는 진짜 하메스, 아, 정말 멋있었어요.
It's a goal for Real Madrid.
생긴 것도 잘생겨갖고 뛰어오는 품 봐요. 야, 자식 돈도 많이 벌고. <laughs> 현재까지 삼 대 영이죠. 네. 시즌은 현재 칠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칠.
Goal there to really savour for all of us watching. Well, the goalkeeper did his...
영상을 많이 찍지를 못해서 게임 위주로 하는 건데, 아, 지금은 또 패드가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패드를 에이에스를 보내야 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They play it wide And that is a super interception.
다른 키가 고장난 게 아니라 알 원이 안 눌려요. 네, 알 원. 그 알 원은 진짜 생명인데, 아, 이때는 이제
Opportunity here, and he goes for goal.
잠깐 멍 때리고 있었던 한 골 먹혔고, 원투죠. 조금 이따 줘야죠. 지금 좀 업사이드고 조금 더 들어가. 호날두. 어, turn and spin 개인기 좋았어요 방금. 어, 사포 한번 하고 룰렛 한번 하고 거기에 스쿱탄까지.
And that is a corner for Real Madrid.
호날두 같은 경우는 뭐 넘사벽이라서 설명 안 해드려도 굉장히 좋은 선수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네, 크루즈 얘가 좀 좋더라고요.
Ronaldo!
못 넣었어요.
It's
이번 작 헤딩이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십사에선 진짜 헤딩 게임이었는데, 상패 같은 경우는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조금 렉이 있다 싶을 때 두 번 치고, 렉이 없다 싶을 때 한 번 치고, 그렇게 게임하는 것 같은데, 쿠르투아 <laughs> 생유, 쿠르투아 생유 멋져.
Modric. Three minutes left of the ninety-minute match. Oh, it's in from that range.
멋진 녀석이었어요, 쿠르투아. 이렇게 해서 사 대 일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오늘 영상은 그냥 영상 위주로 가려고 그러다가 목소리를 녹음해야 될 시점인 것 같아서 일부러 녹음 안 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
Goal for Benzema. Well, it was an open goal, but he's still got so much to do. Not easy to keep it on target from that distance.
그냥 너무 피곤하고 그래서 노래로 대신하고 그러는 건데, 너무 그러면 재미없으니까, 제 목소리 기다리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Alan, have another look at this goal.
있나? <laughs> 그래서 목소리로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경기 영상은 사 대 일로 마무리됩니다. 짧죠? 짧, 짧, 짧죠? 짧고 굵게 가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